갑니다. 배 뒤로 던집니다. 한 15m, 20m 던져가 물이 들어옵니다. 나가는 물이 안 물어요. 들어가는 물에 물어요. 요 바로 요 앞에 요 여가 있어요. 요 9에서 10m 있고 안으로 회로를 꽂으면 계속 흘리면 저 안에 있어요. 이게 지금은 좀 빠져있다 생각하고 그럼 한 7, 8m 되겠죠? 파이팅!
아, 1인 저기 직벽 자리에 서서 좀 힘들어도 괜찮다고.
예. 한 명 올라가고 밑에 10m 촬영한다고. 자, 됐습니까? 자, 어디 포인트는 배 바로 밑에 저 앞에 끝나는 부분 있죠? 네네. 그거 보면 뒤에 중간쯤 묘사했습니다. 저 여가 있습니다. 수심은 얕습니다. 한 7m, 지금 한 5m 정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굵은 낚시 정충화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태도 시즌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기상이 잠시 좋아지는 틈을 타서 이렇게 태도군도 출장에 나섰습니다. 여기는 중태도, 상중하태도로 태도군도로서 해마다 11월 초순이 되면 이제 감성돔 시즌이 시작돼요. 오늘 날짜는 이제 11월 26일자입니다. 감성돔들이 한 2, 3주 전부터 이곳 상태도부터 해서 하태도 모습을 보였는데, 저는 물색이 탁해지는 사리 때 11월 중순을 지난 이 시기를 노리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렇게 출정에 나섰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하태도를 마주보는 여밭 포인트인데 남동쪽에 위치한 포인트로서 사실은 중태도는 서쪽에 시린여, 보찰여, 오른여 등등 봉단여 유명 포인트들이 사실 절비합니다. 저희 일행 20명이 들어와서 유명 포인트에 다 하선을 시켜드리고, 저는 이곳에 탐사차 들어왔는데 왜냐하면 이곳이 유명 포인트는 아니지만 초반에 초등 감성돔이 또 빨리 붙는 자리로서 아마 안 되겠나 싶어서 이렇게 출정에 나섰습니다.
이 포인트의 명칭은 딱히 부르는 명칭은 없는데, 남동쪽 또 여밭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수심은 대략 한 6, 7m, 지금 현재 수심은 한 5m, 간조에서 이제 초들물이 시작되는 시점이라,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허리 힘이 좋은 1.2호, 그리고 원줄 2.5, 목줄은 똑같이 2.5를 묶었습니다. 어신찌는 지금 제가 이곳은 여밭이고 조류가 막 세차게 내려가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천천히 내리는 채비로 지금 2비지를 달고 밑에 뽕돌, 비뽕돌 하나 물려서 전유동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4호, 낚시를 하다 조류 상황에 따라 채비 변경을 할까 싶습니다. 자, 낚시를 시작해 봅시다. 물이 조고가 오늘 한 300 정도, 많이 들고 많이 빠지는 그런 대사리로, 추자도 가거도 태도 할 것 없이 원도권 초반 시즌은 조금보다는 사리대가 좋습니다. 사리대 아무래도 그동안 여름 동안 높아있던 수온 그리고 맑았던 물색 자체가 북서풍이 불면서 물색이 이제 감성돔 물색으로 뽀얗게 바뀌고 수온도 감성돔 적정 수온으로 하강하면서 그렇게 물색 때문에라도 사리대가 처음엔 좋고, 그리고 겨울에 이제 깊어질수록 그때는 조금 사리 할 것 없이 이제 물때에 맞춘 포인트, 그런 곳이 좋다고 보면 됩니다. 때문에 초반에 우리가 겨울철에 원도권 낚시를 시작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보다는 사리대, 그때가 유리합니다. 예, 지금 초들물 시작되었는데, 물이 오늘 조고가 한 3m 이렇게 많이 납니다. 때문에 수위가 급격하게 낮아져 있는 상황이라 물이 조금 차야 됩니다. 한 중들 정도 수위가 조금 올라오면 아마 연타 감성돔이 안 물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밭도 잘 형성되어 있고 조류 소통도 좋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 봅시다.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고개 걸어도 뜰채질이 지금 좀 힘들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수위가 조금 차올라오는 중들물, 곧 이제 입질이 안 오겠나 싶습니다. 왔다. 아, 감성돔 왔습니다. 드디어. 우와, 크다 이거. 아, 역시 중들물이 되니까 하나 왔습니다. 오싸. 자, 태도 감성돔 만나보자. 우와, 힘을. 역시 태도 감성돔 힘을 무지막지하게 씁니다. 우와, 안돼 안돼, 이어 이어 이어, 안돼 안돼. 아, 씨알 좋습니다. 우와, 뭔 힘을 이리 많이 쓰노. 아따, 씨알 좋네. 아따, 묵직한 놈이네. 아따, 역시 예상했던 것처럼 중들이 되니까 이렇게 반가운 감성돔이 맞이해줍니다. 아, 씨알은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굵직한 사이즈, 준수한 녀석입니다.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딱 물이 조금 수위가 올라오면 딱 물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조류도 좋고 여발달도 좋아서 아니나 다를까 시원스러운 입질을 가져갔습니다. 예, 태도 감성돔 요놈 한 40, 한 5 정도 되는데, 힘을 무지막지하게 쓰는 녀석입니다. 여러 가길래 위험했습니다. <laughs> 자, 화이팅! 좋습니다. 역시 중들이 되니까 어김없이 약속의 시간 무는구나 말이.
예상처럼 중들물이 되면서 입질을 바로 받았습니다. 시원스러운 입질을, 줄이 쫙 펴지는 입질을 받았는데 지금부터 아마 개체가 들어온 다음에 또 연타로 아마 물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조류가 방방하니 감성돔이 물기 좋은 조류로 차곡차곡 내려가고 있습니다. 왔다. 우와! 감성이 두 번째 감성돔 왔습니다. 역시 우와! 태도 감성돔 힘을 막 무지막지하게 씁니다. 올 것 같으니까 바로 옵니다. 우싸! 우와! 힘을 태도 고기들. 그래, 방금 깜빡하더라고. 예, 두 번째 감성돔이 낚였습니다. 요놈도 씨알이 아주 좋습니다. 한 40, 한 6, 7 정도 되겠습니다. 자, 들물이 계속 받치면서 연타로 입질 옵니다. 빨리 또 넣어봅시다. 태도 감성돔 파워 끝내줍니다. 파이팅! 좋습니다.
봉돌의 위치를 조류가 좀 많이 갈 때는 바늘 가까이 하다가 지금 좀 또 조류가 방방해지면 미채비의 움직임을 좀 활발하게 보이게 연출하게 하기 위해서 봉돌을 또 조금 도래 쪽으로 가까이 또 올립니다. 그런 형태로 조류에 따라 봉돌 위치를 조정하면 또 미채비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전방에 있는 열을 공략해서 제가 좌측으로 던져서 우로 타는 조류에 태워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왔다. 감성이 맞습니다, 이거. 우와, 힘 많이 쓰네. 예, 세 번째 감성돔입니다. 씨알 괜찮습니다. 요 놈도 한 44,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 땡긴다. 우와, 힘쓴다. 제가 전혀 안 보였어. 줄이 팽팽해지는 거 보고 했는데. 헛싸. 예, 요 놈은 한 41, 2 정도 되겠습니다. 자, 연타로 무니까 계속 바로바로 연결해 봅시다.
예, 썰물로 바뀌면서 물이 좀 수온이 차가워졌는지 지금 잡고기 하나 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들물에는 고기를 만져봐도 좀 따뜻하고 했는데 지금 조류가 만조에서 이제 초썰 받치면서부터 지금 물이 좀 미끼를 만져봐도 굉장히 차갑습니다. 상황이 참 들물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상황이 끝난 것 같은데.